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네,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두 번째 뵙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일 년 전인가요? 이 년 전인가요?
예, 이, 일 년 전 전.
일 년 전에 그때 어디서 하셨었죠?
예. 요 마루아트센터 삼 층.
삼 층에서.
예, 예.
어, 아, 그렇네, 그렇네, 맞네.
제이 전시장에서.
예, 기억납니다.
예, 그때.
예. 이번에는 마루아트센터 일 층에서 하시네요.
예, 일 층, 뭐.
예. 여기 좀 더 비싼 데 아닌가요?
여기는 저 기획초대전.
아, 초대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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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획초대전에서 저를, 어, 저를 기획을 했다가 초대를 해서 다시 전시를 열어드리겠다고 그래서 초대전에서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기획초대전에. 음, 음, 야, 그렇죠. 선생님 정도 되는 위상이면 초대전을 해야죠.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음.
<laughs> 고맙습니다.
네.
선생님께서는 주로, 음, 붉은 소나무?
음. 예.
음,
소나무 쪽을 제가 많이 선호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소나무도 그냥 사진같이 똑같이 보고 뺏긴다든지 사진같이 아주 똑같이 그린다든지 이런 거하고는 관계가 없고, 예, 예.
그런 분도 있지만, 예.
저로서는 그 소나무를 하나의 의인화시켜가지고 인격,
음, 음, 아, 예, 됐습니다. 아, 선생님께서는 소나무를 의인화, 의인화하셔서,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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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사람의 그 소나무의 그 끈질긴 생명력 있죠.
생명력, 예.
예. 그 바위 틈에서도 뿌리를 내리고 끝까지 살아남고, 그 다음에 비바람 뭐 이런 곳에 꿋꿋이 살아남아서 끝까지 생명력을 유지하는 것이 저로서는 꼭 인간으로 따지면 우리 한국의 심성, 한국인의 특성, 또 인간의 그 특성, 이것을 닮은 꼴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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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인의 그 모진 그 고난도 극복해내는 그런 의지, 뭐 이런 것을 소나무를 보면서, 어, 알 수 있다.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뭐 이렇게.
그리고, 어, 여기서 보면 이제 소나무가 저는 이제 붉은 소나무를 선호를 해요.
예, 예.
이게 마치 인간의 살아있는 그 혈관 같은 느낌.
아, 그렇네요.
예. 예.
어,
그리고 이 녹색의 그 푸른 잎사귀 있죠. 어, 요것은 인간의 살과, 어, 하는 그 인격체로 제가 보고 싶어가지고 그 소나무의 살과 피를 이 사람의 인격체로서 의인화시켜서 대비시켜서 한 거고, 예, 예.
음, 어, 음. 예, 사람의 인체로, 예, 예, 사람의 육, 육신과, 예, 음,
그리고 요 뒤에 배경은, 예, 북촌 기와집 같은 거, 우리나라의 그, 어, 고유의 전통의 예, 기와.
기와집, 지붕, 북천지와, 예, 음, 전통 기와.
그리고 전통 기와가 점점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소나무도 물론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고, 왜냐하면, 음, 온난화가, 지구 온난화가 되면서 어, 이런 소나무들도 조금씩 조금씩 북쪽으로 이동을 하고, 어, 이, 이것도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그 기와, 이것도 점점 우리 기와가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고 그 자리에 뭐 새로운 현대적 건물이 들어오고 또, 어, 뭐 아파트 같은 단지가 생기고 이러면서 그 우리나라에 사라져가는 것들이 너무나 안타깝고 애착이 가가지고, 음, 그렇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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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예, 예. 예. 그래도 이제 문화적인 가치가 있고 그러니까 복원도 되고 또 여기 정부나 단체 이런 데에서 한옥 마을을 만들기도 하고, 예, 그렇게 해서 아마 어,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예. 음. 그래야 되죠, 당연히. 예. 그렇겠죠.
예, 예, 왜냐하면 위대한 유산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당연히 또. 예, 예, 예. 예.
장점도 많고.
예, 그래서 저도 그거를 갖다가, 아,
예, 예, 예. 그러시구나. 그럼 주로 기와집의 소재는 북촌이나 한옥마을, 예, 서울 근교 중, 중구 인사동 요, 요 근방에서 이제 가끔 나가서 사생도 하시고 이러시나요?
예, 예, 예. 그렇죠. 맞아요. 예.
어, 그러시구나.
그리고 제가 또 이 소나무도 보통 소나무라 그러면 똑바로 올라간 소나무, 웅장한 소나무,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한국적인 소나무, 우리나라의 심성을 닮은
음, 예, 예. 음, 예, 음,
그 한국적인 소나무.
예. 그런 소나무로 보면 저런 소나무 같겠는데요?
예, 예, 예.
저기, 저쪽으로, 저쪽 가볼까요?
그렇죠.
예, 예.
여기 보면, 어, 한국의 그 소나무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거는 똑바로 똑바로 올라간 것보다는 구부러지고 그 뭐라 그럴까, 꼬르방, 꼬부랑 소나무 휘어지고 그 다음에 들어눕고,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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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죠. 예.
예, 허리가 꺾인 굽은 소나무.
그, 그 소나무가 보면은 크면서 옆으로 날개를 펼치더라고요.
음, 음.
제가 보니까.
아, 예, 예.
예, 위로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일정하게 크고 나면 옆으로 날개를 피던데요.
예, 예. 음. 그것도 제가 좋아요.
예.
그리고 바로 그 요 작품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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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깐만요, 잠깐만, 선생님. 여기 뒷 배경산은 어딥니까?
뭐 일반적인 우리나라의 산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 선, 예, 예, 어, 어디 뭐 설악산 뭐 이런 거는 아니고, 음, 예, 지명 없이, 어, 어, 이 작품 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 뭐, 예, 아니고 구체적인 그 장소를 한 거 없이 내 마음에 있는, 어, 어, 그래요. 그 보면 이제 우리나라에 보면 야산에 겨울에 흰 눈이 왔을 때도 소나무는 잎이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보존하고 있잖아요.
예, 예, 밑에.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어, 어디 가도 우리나라의 그 산소 같은 데 보면 산소에 보면 소나무가 반드시 양쪽에 한 개씩 있어요.
음. 근데 누구 얘기가 제가 이제 우리가 소나무가 어쨌든 식물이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이 되면 죽을 거 아닙니까?
예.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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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소나무가 늘 푸르다는 것은 계속 새로운 싹을 키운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예.
그래서 푸르다.
예.
예. <laughs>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저는 이것을, 아, 이 작품을 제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합니다.
아, 예, 예.
왜냐하면 그 뒤틀리고 굽어지고 휘어진 우리 소나무가 한국의 심성을 닮았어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 끈질긴 그 생명력, 거기에 대해 애착과 거기에 우리의 그 북촌의 우리 기와집, 거기에다가 요거는 꼭 용이 승천하는 것 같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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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네요.
제목을 승천하는 소나무, 승천하는 용, 용의 용트림, 용트림 소나무가 있어요.
예. 그러면 있어요. 예, 예, 예.
아, 가서 이거는 내가 생각에 중국에도 이런 거는 없고 웅장 소나무가 많고, 일본에서도 일본은 비가 많이 오고 항상 그렇기 때문에 쭉쭉 똑바로 하는 텐데, 한국 소나무는 바위 틈 하나만 해서 뿌리를 내리고 용트림 하면서 이제 죽지 않고 하는 그 끈질긴 생명력, 그건 우리나라 소나무가 어, 특징이에요.
예, 예. 자주 봐요, 저는. 예. 음, 음, 어, 일본 소나무와 중국 소나무와 한국 소나무는 음, 다르다. 음, 예. 음, 음, 예.
그래서 그걸 내가 어, 담는 것이고, 이건 지금 똑바로 올라갔죠.
그런 반면에 또 여긴 보면은 예, 똑바로 올라갔네요.
예, 보통 한국 한옥 집에 어, 비교적
예. 예. 그렇죠. 예. 요즘에 이제 저희 저희 그 충무로에 이런 데 중구에도 가봐도 이제 가로수로 이렇게 소나무들을 예, 쭉쭉 올라간 소나무들을 많이 예, 심잖아요.
예, 예, 이런 거 많이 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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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이것도 있고, 여기는 그 겨울에 흰 눈에 얼어 죽지 않고 바로 그거죠.
예. 예. 아, 야, 좋습니다.
예. 겨울 빙판에 눈 쌓인 그 산에 소나무는 잎이 푸르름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거, 그거 하고, 음, 음, 예.
예. 예. 이 선생님 작품, 저런 작품 정도 보면은, 어, 구상 작품이 아니라 추상 작품 느낌도 나고 그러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똑같이 보고 베끼는 건 아니고, 내 나름대로, 어, 예.
아, 예, 예, 예. 예, 이거, 이것도 너무 좋습니다. 어, 예, 예.
그 뒤에 배경이 동양화의 하얀 여백, 안 그러면 흰 그 눈 덮인 그 여백, 그걸 상징적으로 나타내면서도, 어, 요, 요거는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죠.
어, 예, 어, 예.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예, 여기 가을 풍경의 소나무 풍경이고, 이건 이제 겨울 눈 쌓인 눈 속의 소나무들.
어. 제가 지금 이 작품을 좀 보다 보니까 저는 저 주업이 그 카렌다 회사를 하고 있어요.
음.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저야 뭐 자, 작게 하니까 뭐 그런데 그 대기업이나 이런 큰 회사들, 농협 카렌다 이런 데들한테서 가끔 제의가 들어오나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음.
선생님한테?
저도 그 한 두어 번 내 작품 칼렌다가 그, 그것까지는 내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네, 은행에서도 한번 했어요.
어? 예, 어, 어디 거 하셨었어요? 예, 어쨌든 기업이나 은행에서 은행에서도 한번 그럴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예. 예, 예.
지금 어, 브이아이피 카렌다나 뭐 이런 거로 예, 선생님 질감을 잘 살려서 인쇄를 잘 해놓으면 제가 엊그제 이천이십오 년 기업은행 달력을 봤는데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예, 사계절 소나무. 네. 예. 예. 아, 예. 그렇죠.
제가 저도 인쇄 한 사십 년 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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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음.
뭐 막 뭐 기절할 줄 알았어요. 뭐 그 색감이 뭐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그렇게 못 만들.
아하, 그렇죠. 아, 예.
<laughs> 그 선생님 작품이 어, 카렌다용으로.
예. 네. 요, 뭐, 사계절도 제가 좀 표현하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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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봄 풍경, 여름, 가을, 소나무 풍경, 겨울 소나무.
예, 그러려면 홍보를 많이 하셔야 돼요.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제가 홍보를 많이 해드릴게요. 예, 예. 이야,
뭐 설악산에 가면
예.
어, 바위 틈에서,
해우가 밑에 있는 소나무 같아요.
예.
꼭.
아,
얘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안 말라, 안 말라.
어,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바위 틈에 뿌리를 내리고 끝까지 버티고
아무리 가물어도.
예,
그 휘어진 가지 있죠.
예. 어, 야, 설명해 주세요.
예, 요거는 이제, 예, 소나무에 인간이 사는 인간 이야기 있죠.
소나무 연가? 음, 예, 예, 예.
인간과 더불어 하는 소나무.
어, 그럼 애, 애기도 있고 엄마도 있고 숨바꼭질하고 있네요.
예, 예. 예, 이야기거리가 있는 소나무 있죠.
어, 스토리가 있는.
사람 사는 소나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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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간이 사는, 어, 소나무, 그,
예, 아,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아, 예. 대단하시다. 어, 계속 시리즈가 이어지네요. 소나무 연가가.
예, 예.
아,
이게 이제 사람 사는, 인간이 사는, 사람 사는 이야기.
예. 야, 이게 사실은 인사동에서 사람들이 외국인들 관광객이 많이 오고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그런 분들이 한 이천만 원짜리 작품도 물어보고 제가 직접 오백만 원짜리 작품을 사가시는 분은 제가 봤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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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눈으로 한 두 분 정도 제가 인터뷰하는 중간에 오셔서 그냥 들고 가시더라고요.
음.
예. 그게 이제 선생님 작품을 우리나라에서 사가셔야죠. 그죠?
<laughs> 그렇죠.
가장 한국적이고.
예, 예, 예.
예.
이 물고기는 뭘 의미해요?
음.
물고기하고 새는?
그러니까 뭐, 뭐 물고기가 물속에 바닷속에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 소나무 위에, 하늘을 위에, 하늘을 나르는 물고기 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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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작가만이 상상할 수 있는 일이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야, 어쨌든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예. 아, 예.
대단하세요. 가장 한국적인 작품을 보게 되네요.
맞아요. 예.
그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북촌 소나무 시리즈라고, 어, 소나무 시리즈, 소나무 연가, 내가 좋아하는 소나무의 그 연모하는, 사랑하는 소나무 연가 시리즈의 그 북촌 소나무, 그걸 갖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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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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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북촌의 기와집.
예.
음, 우리나라 소나무.
네.
그렇죠. 예. 네, 고맙습니다.
아,
<laughs> 건강하셔서 좋은 작품 많이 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